2020년도 8월 5일 유노의 비개인 오후반입니다. 파란반입니다. 파란반. 파란 하늘을 보게 되었으니까 말이죠. 비가 이제 안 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좋습니다. 비가 안 와요. 참 파란 하늘 빛깔이 참 좋습니다. 그래 제가 선글라스를 껴서 그런지 순간 먹구름이 또 몰려온 줄 알았습니다. 바보처럼 말이죠. 마치 그거예요. 버스에서 잠들다가 모기가 창문에 붙어있는 줄 알고 손바닥 막 쳐도 안 죽길래 보니까 모기가 밖에 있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인 것 같아요. 응? 오늘 꿈을 꿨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아침 8시인가 9시까지 총 8시간을 컴퓨터 앞에서 유튜브 썸네일과 대본 수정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밤을 또 샜었는데요. 꿈을 꿨는데요. 꿈속에서 샌드위치를 맛있게 먹는 꿈을 꿨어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제가 웬만한 꿈의 먹을 좀 할 줄 아는데 먹는 꿈을 꾸면요, 될 수 있으면 빨리 꿈을 파십시오. 왜냐면은 먹는 꿈은 말 그대로 먹는 꿈을 꾸면 말이죠, 감기 걸리는 꿈입니다. 특히나 이런 시국에 코로나 때문에 난리인 상황 속에서 감기 걸렸다가 된통 고생도 하고 또 기침하고 목 아프고 열나고 그러면 답이 없잖아요. 특히나 가난한 이 시즌에, 저의 가난 시즌 때는 감기 한번 걸렸다면 약값도 만만치 않게 들고 또 주사도 맞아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말이죠. 그래서 좀 일어났을 때 목이 좀 칼칼했어요. 왜냐면 선풍기가 세게 저한테 틀어져 있는 상태로 잠이 들어 있었더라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얼음 띄운 물은 안 먹었지만 괜찮습니다.
제 몸 제가 간수 잘 해야겠죠. 그리고 와, 오늘 진짜 파란 하늘이 너무 좋은데요. 그래도 제가 주로 편의점 알바 15년 동안 야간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한낮, 특히 파란 하늘 구름이 몽실몽실 뜬 날은 저한테는 상당히 낯설고 좀 낯선 풍경이다 보니까, 어색한 풍경이다 보니까 선글라스를 끼게 됐습니다. 지금 비가 그치고 이제 아예 안 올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뉴스를 보니까 또 내일부터 또 전국적으로 300mm가 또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아휴, 전에는 비만 내리면 상당히 사람의 감성적이고 낭만적이게 되었었는데, 어제 밤에 새벽에 잠깐 화장실 가려고 밖에 나왔다가 지붕 처마 밑에서 비 떨어지는 소리와 바람 소리를 들으니까 엄청 무섭더라고요. 비 내린 날에도 말이죠. 참 오랜만에 이렇게 하늘 풍경을 보니까 참 기분 묘하게 되어집니다. 비개인 오후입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또 저 먹구름인가? 제가 선글라스 껴가지고 파란 하늘이 먹구름처럼 보인 거군요. 아무튼 많은 큰 비 피해가 더 이상 안 생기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녁 5시 30여 분이 지났을 때 깨끗이 목욕하고 양치도 하고, 그리고 쌍둥이 조카들을 육아하듯이 보시는 어머니를 배웅하러 여동생네 집에 가는 길인데요. 문자가 왔어요. 성북 고용센터에서요. 내일 8월 7일 제2차 구직활동한 것에 대해서 증거 증빙 서류를 인터넷으로 접수를 해줘야 된다고 말이죠. 저는 원래 2차도 1일 1건당 한 건만 구직활동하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월요일마다 구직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총 3회분을 했어요. 그리고 어제는 또 이번 주도 어김없이 8월달 해가지고 그냥 부지런히 또 월요일날 또 구직활동을 했고요. 편의점 알바뿐만 아니라 그 서비스업 쪽으로 해서 검색을 해서 그쪽 위주로 주로 검색을 많이 해서 구직활동을 했고요. 내일 점심 12시부터 저녁 17시까지 구직 활동한 거에 대해서 증거 자료 및 증빙을 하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잘 됐으면 됐습니다. 좋겠습니다. 구직 활동한 거에 대해서 인정도 받아서 실업급여 정확히 처음으로 28일분, 제가 생각한 거, 제가 계산한 대로 한 84만원 정도 나왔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중으로 구직 활동한 거에 대해서 진짜 아무 계획 탈 없이 잘 진행돼서 받아들여진다면은 어머니와 함께 또 한번 소고기 먹으러 저희 동네 맛집 소 한 마리로 가장 유명한 소고기 먹으러 가야겠죠. 여러분들은 첫 월급 타시면 주로 어디에 돈을 쓰십니까? 예전에는 첫 월급 타면 부모님한테 빨간 내복을 사드려야 된다 하는 그 속설이 참 오래도록 가곤 했었는데, 저는 첫 월급 초창기 때 저도 나왔을 때 어떻게 했냐면은, 처음 제일 먼저 월급 받아서 제가 산 게 제 첫 스마트 휴대폰이었어요. 휴대폰. 그때 당시에는 접었다 폈다 슬라이드, 가로 본능 폰 막 이렇게 한 달에 한 번꼴로 계속 폰을 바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되게 철없는 그 짓이었죠. 폰은 오래 쓰고 잘 고장 안 나고 쓰면 참 좋은 텐데 말이죠. 아무튼 편의점 알바를 꾸준하게 계속해서 시작하면서 돈이 들어올 때마다 어머니 모시고 외식했었던 추억이 있네요. 한 달에 매월 15일마다 월급이 들어오면요, 어머니 모시고 주로 멀리 나가지를 않았어요. 집 근처 횟집 혹은 동네 소고기집, 또 동네 무슨 꽃게집, 찜 이런 집으로 말이죠. 요새는 삶이 너무 아둥바둥 하다 보니까 가끔 간헐적으로 어머니하고 술 독대하는 시간이 하나둘 많이 생기곤 했는데요. 지금은 글쎄요, 첫 실업급여 지난 7월 4일이었나? 그때 8일분 기준으로 해서 24만, 지금도 그 금액을 기억해요 여러분. 24만 480원. 그 돈 가지고 제일 1순위로 썼던 거는 원래 갤럭시 배터리 교체를 하려고 그랬는데 수리 거부를 당하고 나서부터는 그해 주쯤에 어머님 모시고 소 한 마리 먹으러 고깃집에 갔었네요. 그런데 그 주쯤에 어머니 생신날이 있었는데 생신날에 참 불효 아닌 불효로서 어머니한테 제대로 된 생신상을 차려드리지 못했죠.
타이밍 참 제가 참 말 못 맞추죠. 그런 거 보면 말이죠. 여동생네 동네로 왔는데 여기는 국립유림관리소라는 게 있어서요. 커다란 공원이 하나 있거든요. 풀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가끔 여기 오면은 군대 있을 때 그 군생활 했다 생각나요. 거기도 풀냄새가 많이 나는 강원도 철원군 내대리 쪽이었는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비가 너무 얼마나 많이 왔으면은 제 군부대 뒤편에 한탄강이라고 하나 있거든요. 그쪽으로 또 물이 많이 범람했다는 거 보니까 아휴, 걱정도 많이 되고 좀 불안불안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저희 동네는 파란 하늘빛이었는데 여동생네 집으로 돌아 올라오니까 먹구름이 엄청 또 몰려있는데요. 아무튼 오늘 2020년 8월 6일 유나의 비개인 파란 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무더운 열대야와 폭염으로 또 찌는 듯한 더위로 땀을 한 바가지 또 쏟겠죠. 와, 역시 여동생네 집 동네로 오면은 하늘을 올려다보면 말이죠, 여러분. 참 예쁩니다. 여동생네 집 하늘 캠퍼스는 참 저희가 살고 있는 동네보다 아름다운 풍경을 지니고 있는 듯하네요. 오늘 오랜만에 하늘 올려다보면서 눈을 찡긋 웃어 보이게 될 것 같네요. 사진 한 장 멋지게 한번 박아볼랍니다. 윤호의 2020년도 8월 5일 비개인 파란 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